피곤해?
어, 아, 머리가 너무 아프네.
왜?
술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. 숙취 같은데.
왜?
친구들 만나서 심하게 달렸나 봐.
왜?
마시다 보면 많이 마실 수도 있잖아.
왜?
아니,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.
왜?
집에서 또 빨리 들어오라니까.
왜?
스트레스 받지. 그래도 집에 빨리 들어가려고 나왔잖아.
왜?
운전을 조심히 해서 들어가야지.
왜?
술 마셨으니까 힘들어서 술 괜찮을 줄 알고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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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